트로트 스타 진해성이 드디어 새로운 보금자리를 공개했다. 무려 삼십삼억 원에 달하는 초호화 펜트하우스의 내부가 최초로 공개되면서 팬들과 대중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 성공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그의 새로운 집은 과연 어떤 놀라운 이야기를 품고 있을까? 최근 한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진해성의 펜트하우스 내부는 그야말로 감탄을 자아냈다. 부터 범상치 않은 분위기를 풍기는 이 집은 최첨단 스마트홈 시스템이 된 초현대적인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었다. 특히 거실에서는 탁 트인 통유리를 통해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파노라마 뷰가 펼쳐져 보는 이들의 감탄을 불러일으켰다. 그 중에서도 가장 놀라운 공간은 따로 있었다. 바로 그의 집에 숨겨진 비밀 공간이다. 보통의 거실과 주방을 지나 내부로 들어가면 완벽한 방음시설이 갖춰진 개인 음악 작업실이 자리하고 있다. 그러나 이 공간은 단순한 연습실이 아니었다. 진해성만을 위한 비밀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곳으로 그는 이곳에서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할 신곡을 준비 중이라고 밝혀 기대감을 한껏 높였다. 삼십삼억 원의 펜트하우스를 소유한 진해성의 총재산 규모는 과연 어느 정도일까? 방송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의 수익원은 단순히 가수 활동에 국한되지 않는다. 실제로 그의 주요 수익은 방송 출연료, 행사 비용, 유튜브 광고 수익, 각종 브랜드 광고 계약에서 나온다. 현재 그의 방송 출연료는 회당 약 이천오백만 원으로 알려져 있으며 행사 출연료는 최소 오천만 원에서 많게는 일억 원까지 치솟았다. 여기에 유튜브 채널을 통해 매월 수천만 원의 광고 수익을 창출하며 현재까지 추정되는 그의 재산 총액은 약 백이십억 원을 넘어선 것으로 보인다. 특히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상위권에 속하는 그의 출연료는 대형 예능 프로그램이나 연말 시상식 무대에서는 추가 특별 출연료까지 더해져 더욱 높은 금액을 기록한다. 또한 행사 출연료가 높은 이유는 그의 인기가 단순한 방송 활동에만 머무르지 않고 기업 행사, 지방축제, 브랜드 런칭 이벤트 등 다양한 곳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기 때문이다. 트로트 시장에서 강한 소비력을 가진 중장년층 팬들이 많아 기업들의 광고 및 행사 요청이 끊이지 않는 것도 한몫한다. 진해성이 출연하는 공연은 대부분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그의 브랜드 가치는 더욱 상승하고 있다.
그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막대한 수익을 창출 중이다. 현재 구독자 수는 오십만 명을 넘어섰으며 영상 조회수 역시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다. 그의 유튜브 콘텐츠는 팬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할 수 있는 창구가 되었으며 이를 통해 트로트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다. 진해성의 화려한 펜트하우스와 그의 성공 스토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동기부여가 되고 있다. 단순한 가수가 아닌 시대를 대표하는 스타로 자리 잡은 그의 행보가 앞으로도 계속될지 팬들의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다. 단순한 무대 영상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의 일상소통, 커버곡 콘텐츠, 리얼리티 형식의 다양한 영상들을 제작하며 팬들의 충성도를 더욱 높이고 있다. 는 유료 멤버십 프로그램까지 도입해 추가적인 수익 창출에도 성공하고 있다. 진해성이 보유한 자산 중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부동산 투자다. 그는 삼십삼억 원 상당의 고급 펜트하우스를 소유하고 있으며 강남과 경기 지역에서도 여러 채의 부동산을 매입한 것으로 알려졌다. 부동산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최근 그가 매입한 강남 소재 건물의 가치는 최소 이십오억 원 이상으로 평가되며 임대 수익만 해도 연간 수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뿐만 아니라 지방 주요 도시에 위치한 상업용 건물에도 투자해 여러 채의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진다. 현재 진해성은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광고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 중 하나로 손꼽힌다. 그의 모델 활동 범위는 의류, 건강기능식품, 화장품, 금융상품 등 다양한 업종을 아우르고 있으며 광고 계약 한 건당 평균 오억에서 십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한 해 동안 다수의 광고 계약을 체결하며 그의 총수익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또한 강력한 팬덤을 기반으로 한 굿즈 판매 및 브랜드 협업 제품 역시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며 막대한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이처럼 다각화된 수익 구조를 고려했을 때 업계 전문가들은 현재 진해성의 총자산이 백이십억 원을 넘어섰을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하고 있다. 부동산 가치 상승, 꾸준한 유튜브 수익, 방송 및 행사 출연료, 씨에프 계약 등 모든 요소가 그의 자산 증가에 기여하고 있으며 향후 새로운 투자와 사업 확장을 통해 그의 재산 규모는 더욱 커질 것으로 전망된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신혜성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성공적인 비즈니스 마인드를 가진 아티스트다. 그의 수익 구조를 살펴보면 장기적인 자산 관리와 투자 전략이 탄탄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라고 평가했다. 현재 진해성은 전국 투어 콘서트와 새로운 앨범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추가적인 수익 창출도 기대되고 있다. 특히 최근 K-트로트 열풍이 해외에서도 관심을 끌고 있는 만큼 해외 공연 및 글로벌 팬덤 확장을 통해 더 높은 수익을 올릴 가능성이 크다. 놀라운 점은 그가 소유한 펜트하우스의 가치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전문가들은 해당 지역의 부동산 시장이 급등하는 추세를 보이며 그의 펜트하우스 가격이 사십억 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다. 부동산 관계자는 진해성이 보유한 펜트하우스는 희소성이 높은 건물에 위치해 있어 앞으로도 가치가 더욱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진해성의 부동산 투자와 사업적 감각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철저한 전략과 안목에서 비롯된 결과물이다. 앞으로도 그의 행보가 더욱 주목받을 것으로 보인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그는 이번 펜트하우스 구매에 그치지 않고 강남에 무려 이십오억 원 상당의 건물까지 추가로 매입한 것으로 알려졌다. 단순히 개인적인 거주 공간이 아니라 장기적인 임대 수익을 위한 전략적 투자로 보인다. 그의 행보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사업적인 감각까지 겸비한 아티스트임을 보여주고 있다. 화려한 성공의 이면에는 가슴 뭉클한 이야기가 숨겨져 있다. 신혜성은 힘든 시절을 겪었으며 그를 키워준 외할머니가 세상을 떠난 후 더욱 강인한 사람이 되었다. 때 백이십 킬로그램이 넘는 체중을 감량하며 가수의 길을 선택한 그는 가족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오직 음악에 대한 열정 하나만으로 정상의 자리에 올랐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외할머니가 생전에 자신의 무대를 끝까지 보고 싶어 하셨지만 중요한 결승 무대를 앞두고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전하며 눈시울을 붉혔다. 하지만 슬픔을 딛고 최고의 무대를 선보였고 그 무대는 지금도 전설의 무대로 회자되고 있다. 현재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는 신혜성의 다음 목표는 무엇일까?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장르를 초월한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다. 최근 K-트로트 열풍이 해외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 가운데 신혜성 역시 해외 진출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온다. 뿐만 아니라 그는 새로운 앨범 작업과 전국 투어 콘서트 계획을 세우며 팬들과의 소통을 위한 다양한 콘텐츠도 준비하고 있다. 그는 팬들이 나를 지금의 자리까지 키워준 만큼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할 것이라며 강한 의지를 보였다. 이제 그의 이름 앞에는 트로트 황제, 성공의 아이콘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붙는다. 한 가수가 아닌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으로 정상의 자리에 오른 앞으로도 대중에게 더 큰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펜트하우스를 공개하며 밝혀진 놀라운 재산 규모, 그리고 그가 그리는 더 큰 미래. 성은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으며 그의 음악과 도전이 어디까지 뻗어나갈지 전 국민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